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여기 정전 에너지라고 되어 있는데 이 식은 여러분들이 제일 마지막에 조금 전에 구했던 그 식인 거예요. 여기에서 제일 마지막에 체적 전하가 분포할 때예요. 그래서 우리는 에너지를 체적 전하가 분포할 때 에너지를 구할 거예요. 이 식을 갖다가 이 앞에 다시 이렇게 써준 거예요. 체적 전하 밀도가 들어가 있으니까 체적 전하가 밀도가 있을 때 전기 위치의 에너지가 되는 거잖아요. 자, 그리고 이제 이 식을 또 전개를 시킬 건데 어떻게 전개를 시킬 거냐면 먼저 여기에 로 V가 들어가 있어요. 제가 조금 전에 말한 체적전하 밀도예요. 체적전하 밀도를 우리가 다음과 같이 이렇게 써줬어요. 그러면 여기서 하나만 물어볼까요? 왜 체적전하 밀도를 이것처럼 이렇게 D 필드의 divergence를 쓸 수가 있을까요? 여기 혹시 생각나요? 여러분들이 맥스웰 법칙 첫 번째 식이라고 해서 이미 배웠어요. 전기장을 배울 때 처음에 나왔었어요. 생각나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그 식 자체가 바로 요 식이었었어요. 그죠? 이 식이었는데 이게 미분 형태라고 그랬잖아요. 전기장에 대한 미분 형태. 그렇잖아요. 이게 맥스웰 법칙의 첫 번째 식이었었어요. 그러면 저 식을 혹여라도 잊어먹었으면 지금 다시 한번 유도를 해보죠. 몇 줄 안 걸려요. 단지 여러분들이 발산 정리라고 하는 걸 이용을 하면은 금방 정리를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하나의 사고실험 모델을 하죠. 어떻게 생각을 하면 되는 거냐면 여러분들은 만약에 어떤 전하가 있다라고 한다면, 여기 전하가 이렇게 있다라고 한다면 이 전하는 틀림없이 바깥 공간에 전기장을 만들 거예요. 그렇죠? 그랬을 때 우리가 전기장을 기준을 잡을 거예요. 이 주위를 이렇게 둘를 거예요. 둘러서 기준을 잡고 우리는 전기장 자체가 그 기준, 기준면, 그게 가우스면이에요. 가우스면을 뚫고 나가는 걸 관찰을 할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논할 수가 있어요. 어떻게 논할 수가 있냐면 기준면, 면에다가 뚫고 나가는 벡터, 지금은 전기장인 거예요. 전기장을 두 가지를 곱해준 값을, 이거를 우리가 뭐라고 정의를 했었냐면 이거를 선속이라고 정의를 했었어요. 그렇죠? 그러면 그 선속의 정의와 안쪽에 있는 전하를 이용을 해서 이 식을 표현할 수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선속이라고 하는 자체를 우리가 psi 또는 파이로 이렇게 썼었잖아요. 기호를 어떤 걸 써도 상관이 없어요. 하지만 이 선속을 누가 만들었냐면 전하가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선속이라고 하는, 저는 지금 psi로 쓸게요. psi라고 하는 자체는 전하가 만들었던 거예요. 어느 전하가 만들었냐면 우리가 경계면을 둘러싼 가우스면 안쪽에 있는 전하가 만들었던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식 자체는 다음과 같이 psi라고 하는 자체는 이쪽에 전하라고 쓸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이쪽 psi는 어떻게 되겠어요? 정의 자체가 선속인 거죠. 근데 제가 조금 아까 뭐라고 그랬냐면 면을 뚫고 나오는 벡터라고 했잖아요. 그 두 가지를 곱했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쪽은 어떻게 쓸 수가 있냐면 이렇게 쓸 수가 있을 거예요. 이쪽은 선속의 정의에 의해서 우리는 어떻게 쓸 수가 있냐면 면적을 잘게 잘라서 단위 벡터로 만들고, 그렇죠? 여기 면적 벡터예요. 만들고, 그리고 여기에 뚫고 나오는 건 지금 D field예요. 그러니까 D field가 나오게 되고 두 개를 점곱으로 곱아줄 거예요. 그리고 여기를 전체를 다 이렇게 감싸서 적분을 해줄 거예요. 이렇게 적분을 해줄 거예요. 바로 이 꼴이 우리가 지금 말하는 선속의 개념인 거예요. 그래서 순차적으로 불러주면 식을 정리하면 이렇게 될 거예요. 여기가 integral이 있고 전체를 전체를 둘르세요 하는 contour integral이라고 하는 거. 그렇죠? 그리고 이렇게 표시를 해주면 되는 거고, 그리고 여기에 D field가 이렇게 있어요. 도트 프로덕트가 있고, 그리고 디에스의 벡터로 이렇게 표현을 해주면 돼요. 여기 자체가 플럭스예요. 그리고 이거는 누가 만들었냐면 전하가 만든 거예요. 그렇죠? 바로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우리는 왼쪽 항을 전개를 시키는 거예요. 뭐를, 뭐를 가지고 전개를 시키는 거냐면 발산정리라고 하는 걸 이용을 하는 거예요. 발산정리는 지금 여기에 또 이용을 할 거라 써 있는데 이렇게 써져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발산정리라고 하는 걸 머릿속으로 상상을 해보세요. 이 식을 기억하려고 하지 마요. 사고실험 모델을 만들어 놓으면 잘 안 잊어먹어요. 어떤 모델을 가지고 여러분들은 발산정리를 이해를 했어요? 그러면 발산정리는 여러분들이 육면체를 생각을 하면 돼요. 지금부터 머릿속에 육면체를 생각을 해요. 그리고 그 안에 촛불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봐요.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할 수밖에 없냐면 하나의 면을 기준으로 본다면 그 면을 빛이 뚫고 나올 거예요. 그렇잖아요? 근데 조금 전에 그 개념 자체가 선속이라고 그랬어요. 그런데 그 선속을 뚫고 나오는 면 자체가 지금 몇 개가 있어요? 여섯 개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육면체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각 면에 선속을 구해서 전체를 다 더해주면 될 거예요. 그게 지금 여기에 있는 요 뜻인 거예요. 면을 뚫고 나오는 벡터를 다 전체를 다 빠진 것 없이 다 더해준 거예요. 그럼 이렇게 될 거예요. 총 선속인 거예요. 그럼 이쪽은 어떻게 생각할 수가 있겠어요? 촛불 자체가 지금 빛 자체를 쫙 하고 퍼뜨릴 거잖아요. 다시 말해서 장의 발산인 거예요. 우리는 장의 발산을 전체 공간을 체적적분을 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쪽이 바로 그거예요. 장의 발산을 전체를 다 체적적분을 해준 거예요. 그거와 똑같다라고 하는 소리인 거예요. 그러니까 장의 발산을 전체를 체적적분 해주던 아니면은 우리가 플럭스로 생각을 해서 면 자체를 전체를 감싸서 면 자체를 감싸서 전체를 다 더해주던 똑같다라고 하는 게 발산의 정리예요. 자, 그러면 우리는 위쪽으로 돌아와서 다시 여기를 유도를 해놔야 되니까 이렇게 되겠죠? 어떻게 되는 거냐면 좀 전에 이쪽에 integral이 있고 D field가 있고 다 디에스가 있다라고 했었어요. 그럼 요 안쪽을 발산 정리를 이용해서 다시 쓰게 되면 이렇게 되겠죠? 이쪽은 contour integral이 이렇게 있는 거고, 그렇죠?
여기가 있는 거고, 그리고 그 안쪽을 바로 요 식을 이용해서 바꾸게 되면은 이쪽 꼴로 바꾸겠죠? 바뀌겠죠? 그러니까 여기는 del이라고 하는 연산자가 있을 테고, 그리고 도트, 도트라고 하는 게 남고, 그리고 여기에 D field가 이렇게 남는 꼴이 될 거예요. 그리고 이 전체는 지금 체적적분꼴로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디브이로 체적적분꼴로 바뀐 거예요. 그리고 등호를 중심으로 이쪽에는 뭐가 있었어요? 전하 Q라고 하는 게 있었죠. 근데 전하 Q라고 하는 자체는 우리가 어떻게 쓸 수가 있냐면 총전하 Q라고 하는 자체는 안쪽에 이렇게 밀도, 밀도라고 하는 자체를 디브이로, 체적전하 밀도를 디브이로 전체를 적분해주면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양쪽 텀을 비교를 해보면은 이렇게 되겠죠? 여기는 integral이라고 하는 contour integral이라고 하는 그 안쪽에 여기는 del이라고 하는 연산자가 있고 여기에 D라고 하는 장이 있고, 이쪽은 어떻게 되겠어요? integral 안에 뭐가 있는 거예요? 로에 디브이가 있는 거죠. 그러면 두 개가 같아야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여기에는 로하고 이쪽에 있던 로하고 여기에 장에, 그러니까 D field의 divergence가 같다라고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지금 제가 말로 설명을 했는데 여러분들이 이 언어를 머릿속으로 상상을 해봐서 한번 기술을 한번 해봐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이 발산식을 이용해서 여기를 쉽게 구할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 이렇게 구했어요. 그리고 우리는 이제 다음 식은 뭐냐면 이거는 우리가 벡터 해석학에 나왔던 식이에요. 벡터 해석학에 나왔던 식에 다음과 같은 꼴, 여기를 포함하고 있는 하나의 방정식을, 여기 미분 방정식을 따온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벡터 해석학 속에 바로 요거 같은 요 방정식이 이렇게 있었었어요. 이 중에서 우리는 지금 요 부분을 보게 되면 요 부분이 여기하고 똑같잖아요. 그렇죠? 여기 전위라고 하는 자체는 스칼라 포텐셜인 거예요. 값이 스칼라 값이기 때문에 앞으로 가나 뒤로 가나 똑같아요. 그러니까 이 부분하고 여기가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요 식 자체 내에서 여기를 중심으로 쓸 거예요. 그럼 여기를 앞으로 빼주게 되면 이쪽을 요 값에서 빼주면 되겠죠. 그래서 다음과 같이 이렇게 쓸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여기를 이렇게 보면은 눈으로 봐도 굳이 증명을 안 드려도 그냥 어느 정도 이해가 갈 거예요. 그렇잖아요. 여기 del이라고 하는 연산자는 미분 연산자고 전곱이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뒤쪽부터 생각을 하면은 뒤쪽에 가해진 거잖아요. 여기에 벡터에, 벡터에 전곱이 내적을 포함해서 가해진 거고, 이쪽은 어디에 가해진 거냐면 여기가 그 전위에 가해진 거잖아요. 바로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두면 여기가 잘 기억이 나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 부분 자체를 이렇게 바꿨어요. 그러면 우리는 이 부분이 바로 여기이기 때문에 그러면 요만큼 부분으로 바꿔 쓸 수가 있겠죠. 다음 텀이 바로 그렇게 바꿔 쓴 거예요. 그러면 여기 보면 del이 있으니까 del이 있고, 여기 전곱 있으니까 전곱 있고, 전위차 있으니까 전위차 있고, 그리고 A라고 하는 벡터, 다시 말해서 벡터 장은 지금은 D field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여러분들은 D field로 써주면 되는 거고, 그리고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쓰고 A는 D field였으니까 D field로 쓰고, 여기 del이라는 아 점곱이 있고 del이라는 연산자 있고, 그리고 전위가 있어요. 그리고 뒤에 보면은 여기 전체 체적적분이었었죠. 그래서 체적적분꼴로 다음과 같이 이렇게 바뀌어요. 여기까지 유도 가능하죠? 그렇죠? 그대로 논리대로 따라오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서 발산 정리를 다시 한번 써줘야 돼요. 어느 부분에 발산 정리를 써줘야 되는 거냐면, 첫 번째 이만큼 부분에 발산 정리를 다시 한번 써줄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여기서 발산 정리를 쓰게 되면은 여기에는 식을 이렇게 써놨어요. 그러면 이 부분은 지금 어느 쪽인 거예요? 바로 이쪽인 거죠? 오른쪽인 거죠? 그렇죠? 그러면 아까 제가 설명했듯이 여기 벡터장의 발산을 체적적분한 거는 여기 면을 하나하나 면을 다 더한 거하고 똑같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체적적분이 면적분으로 바뀌게 돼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전체 면을 다 감싸줘야 돼요. 자, 그러면 우리는 이 부분 자체를 다시 여기에 있는 발산 정리를 이용을 해서 다음과 같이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이 값을 여기다 넣고 이 값이 이렇게 바뀌니까 이렇게 한번 따라와 봐요. 그러면 전위라고 하는 자체는 여기서 보게 되면은 지금 상수니까, 그리고 우리가 간 거는 여기 D field라고 하는 거니까 선속밀도 값인 거니까 선속밀도를 쓰고 장은 포텐셜은 스칼라량이니까 그대로 써주고, 그러면 여기가 해결된 거죠. 그리고 점곱이 있고 점곱이 있고, 그리고 디에스라고 하는 미소 면적 벡터가 있는 거예요. 바로 이렇게 써준 거예요. 그리고 이쪽은 내렸을 때 어떻게 한 거냐면 요 뒷부분을 여기서 바꿀 거예요. 바꿔 쓸 거기 때문에 마이너스를 안쪽으로 넣어줬어요. 먼저 넣어줬어요. 나중에 넣어줘도 되는데 그냥 먼저 했어요. 처리를. 마이너스를 안쪽으로 이렇게 넣어주고 여기를 플러스 처리를 이렇게 바꿔 써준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 논리전개 이해 갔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발산 정리하고 스토크스 정리는 꼭 잘 이해를 하고 있어야 돼요. 전자기학을 배울 때 발산 정리하고 스토크스 정리가 정말로 많이 나와요. 자, 그러면 요 식까지 이렇게 전개를 했다라고 보고 이제 여기에서 한 가지를 생각을 해봐야 돼요. 어떤 걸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냐면 이만큼 앞부분인데 여기가 영으로 수렴한다고 써 있어요. 왜 영으로 수렴할까요? 한번 여러분들이 먼저 여기를 보고 직관적으로 한번 이해를 해보세요. 이 값 자체가 영이래요. 계산할 필요가 없대요. 왜 그럴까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하면 되는 거냐면 바로 이거예요. 여러분들이 이제 값을 알고 있을 거예요. 여기가 포텐셜, 포텐셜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니까 스칼라 포텐셜이에요. 전위예요. 전위이기 때문에 전위는 우리가 거리분의 일에, 점전하일 때 거리분의 일에 비례를 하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이쪽은 지금 장이에요. 장, D field라고 하는 자체는 우리가 전기장하고 똑같은 거니까 단지 유전율만 곱해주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유전율 차이하고는 전기장하고 똑같아요. 그럼 여러분들이 전기장을 구할 때 생각을 하게 되면은 전기장은 뭐에 비례를 했어요? 거리의 제곱에 반비례를 했던 거죠. 그러니까 여기 포텐셜은 거리분의 일에 비례를 했던 거고 이쪽은 거리의 제곱분의 일에 비례를 했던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여러분들은 두 개를 곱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면 여기는 거리의 삼승분의 일에 비례를 하는 값이 나오는 거죠. 이쪽은. 자, 그러면 여기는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는 면적이에요. 그러면 거리의 제곱에 비례를 하겠죠. 그래서 이쪽은 거리의 삼승분의 일인 거고 여기는 거리의 제곱분의 일이에요. 두 개 곱하면 얼마 나와요? 여기는 거리분의 일이 나오는 거죠. 그런데 거리분의 일이 나왔는데 지금 여기가 적분이기 때문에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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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리를 늘려나가는 거예요. 그러면 거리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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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어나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면 영으로 수렴되는 거죠. 일이라고 하는 자체를 거리가 점점 점점 늘어나게 되면은 그러면은 여기는 영으로 수렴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쪽은 계산을 안 해줘도 돼요. 그래서 여기는 영이에요. 그러면 남는 값은 이거밖에 없죠. 이 값 자체를 이쪽으로 이렇게 써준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까지 이렇게 얘기해 갔죠? 여기 값 나온 거. 자, 그리고 여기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요. 왜 영으로 수렴하는지. 자, 그리고 요거까지 이렇게 빼냈다 하는 걸 이해를 하고, 자, 그러면 이제부터는 쉽게 보여요. 어떻게 쉽게 보이냐면 여러분들은 여기 보면은 스칼라 포텐셜에 기울기가 있어요. 스칼라 포텐셜의 기울기는 뭐예요? 전기장인 거죠. 그렇죠? 그래서 실제는 여기 써 있는 것처럼 스칼라 포텐셜, 다시 말해서 전위의 기울기는 전기장인 거예요. 방향 자체가 전위가 감소하는 방향이기 때문에 작아지는 방향이기 때문에 여기에 마이너스가 이렇게 붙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요만큼 부분은 전기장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부분이 전기장이었던 거예요. 그러면 이 식 자체를 integral이라고 하는 식 자체에 여기 보면은 D field도 있고 전속 밀도도 있고 전기장도 이렇게 있는 식으로 포함이 돼 있어요. 자, 그렇죠? 그리고 여기 D field라고 하는 자체는 제가 좀 전에 말했듯이 D field와 E field 사이의 관계에는 유전율만 이렇게 곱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쪽을 또 한번 바꿔 쓸 수가 있겠죠. 여기에서 요 값을 여기다 넣게 되면은 그러면 다음과 같이 이렇게 전기장만의 값으로 바뀔 거예요. 근데 여기에 도트 프로덕트가 들어있고 전기장은 벡터예요. 근데 지금 전기장의 방향은 같아요. 그러면 이 부분을 우리가 어떻게 쓸 수가 있겠어요? 여기를 그냥 제곱시키고 스칼라 처리를 해줘도 되겠죠. 그래서 여기 일이라고 하는 자체를 다음과 같이 이렇게 스칼라 값으로도 쓸 수가 있어요. 원래 일은 에너지니까 에너지는 스칼라량인 거잖아요. 그래서 이것처럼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쪽 벡터로 봤을 때도 벡터로 헷갈리면 안 돼요. 벡터가 아니에요. 왜냐면 도트 프로덕트가 들어있기 때문에, 여기 도트 프로덕트 때문에 벡터에다 벡터를 도트 프로덕트 시키면 여기는 스칼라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다음과 같이 이렇게 논리를 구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표현식은 여러 가지로 써도 돼요. 이것처럼 D field와 E field가 관계가 돼 있는 텀으로 이렇게 E를 구해도 되는 거고, 그리고 여기를 요식을 이용해서 정리를 해서 전기장의 제곱꼴로 이렇게 써도 돼요. 여기까지 우리는 에너지를 구했어요. 이게 정전 에너지예요. 자, 그리고 이제 정전 에너지라고 하는 자체를 다시 에너지 밀도로 바꿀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전체량을 밀도로 바꾸려면 어떻게 하겠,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선이나 면이나 체적으로 나눠주면 되겠죠? 그렇죠? 바로 그거예요. 여기도 보면은 먼저 앞부분을 이렇게 빼놓고 보면은 전체 에너지를 체적으로 나눠준 거예요. 근데 지금 우리가 미분 형태로 표현을 하기 위해서 여기를 잘게 자른, 그러니까 작은 에너지, 잘게 자른 값으로 이렇게 나눠준 거예요. 그러면 식 자체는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서 미분꼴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적분꼴, 적분꼴만 빼주면 되겠죠? 그러면 다음 꼴로 이렇게 표현이 돼요. 그리고 이쪽은 어떻게 바꿔놓은 거냐면 전기장이라고 하는 자체가 반대로 생각하면 전기장이라고 하는 자체는 D field를 여기 유전율로 나눠주면 되겠죠. 그 값을 갖다가 대입을 하게 되면은 여기가 E 입실론 제로, 그러니까 유전율의 분의 여기가 D 제곱꼴로도 이렇게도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 밀도를 쓸 때, 쓸 때 개념 자체가 여기가 D field와 E field의 dot product 값으로서도 쓸 수가 있고 D field의 제곱꼴로도 쓸 수가 있고 E field의 제곱꼴로도 쓸 수가 있고 D field의 제곱꼴로도 쓸 수가 있는 거예요. 여기는 뭐 여기까지 유도를 하고 나면은 나머지는 산수 계산인 거니까. 그리고 여러분들이 위에 썼던 부분을 간단하게 처리하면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구한 정전 에너지 밀도라고 하는 자체를 전체를 이렇게 적분해주게 되면은 전체 에너지가 나올 거예요. 여기는 그냥 산수적인 텀인 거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 부분까지 구할 수가 있어야 돼요. 여기까지 꼭 한번 구해봐야 돼, 구해봐야 돼요. 자, 그리고 또 하나 여기에 있는 발산정리라고 하는 걸 잘 이해를 하고 있어야 돼요. 발산정리라고 하는 자체는 여러분들이 육면체하고 육면체 속에 들어있는 촛불을 생각하면 쉬워요. 또는 육면체 안에 전구가 들어있다라고 생각을 해봐요. 그러면 여기는 생각하기가 쉬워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정전 에너지하고 정전 에너지 밀도까지 이렇게 알아봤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중요한 부분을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하는데, 생각하는 부분을 여러분들 스스로 한번 정리들을 한번 해보세요. 정리들 했어요. 자, 그러면 다음 주제로 넘어갈게요. 자, 그러면 이제 이번 챕터를 마무리할 때가 됐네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우주에서 정말로 중요하고 우수한 학생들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스스로만 해보면 틀림없이 미래를 선도해 나갈 수가 있을 거예요. 아무리 우수하더라도 스스로 않고 남이 하는 얘기, 지금은 전데 제가 하는 얘기만 들어서는 아무것도 아는 거하고 똑같아요. 그냥 아는 정도 수준에 머물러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스스로만 하면 여러분들은 틀림없이 여러분들 미래도 개척하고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도 변화시킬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꼭 스스로들 정리들을 해보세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까지 마무리를 하고 이제 앞으로 뭐를 배우나 하는 거에 대해서만 잠깐만 간단하게 얘기를 할게요. 이제 지금까지 우리, 우리는 진공 속에서, 다시 말해서 자유공간 속에서 전기 현상에 대해서 공부를 했던 거예요. 그러면 이제 거기를 마무리를 했으니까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그럼 이제는 매질 속에서의 전기 현상을 다루면 되겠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 매질 속에서 전기장, 전기 현상을 배우려면 우리가 아직까지 했던 힘, 그리고 전기장, 그리고 또 하나 전위, 그리고 에너지라고 하는 개념 자체를 또 새로 정리, 정리를 해야 되나 라는 생각을 할 거예요. 근데 이게 그렇지가 않아요. 그렇지가 않고 우리가 자유공간 속에서의 전기장, 전기현상을 이해를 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나머지는 조금만 내용을 추가를 하게 되면은 그러면은 우리가 매질 속에서의 전기장도 쉽게 다룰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이쪽에서 어떤 내용들을 다루게 돼 있는 거냐면 여기에서 전도, 전류, 분극, 그리고 또 하나 경계 조건 문제를 다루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런 개념을 이용을 해서 우리는 유전체 속에서의 전기 현상에 대해서 유튜 시간부터 배우게 될 거예요. 그리고 그 뒤에는 이제 전하가 이동하기 시작을 해요. 그러면 전하가 이동하면은 어떤 개념이에요? 전류라고 하는 개념인 거죠. 바로 이런 식으로 개념을 확대해 나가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전류가 이동하는 거나 실제는 자석 현상이나 똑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그 뒤에 자기장 쪽으로 넘어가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정말로 마무리를 할게요. 열심히들 들어주셔서 고맙고 수고들 많이 했어요. 수고들 많이 했어요.